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홀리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Shining kids, shining kids, 소금처럼 빛처럼 shining kids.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Shining kids, shining kids, 소금처럼 빛처럼 shining kids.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이 나를 새롭게 해. 우리를 소금으로 변화시키는 예수님, 그분이 나를 새롭게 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 그분이 빛으로 오셔서 새로운 피조물 소금이 되게 해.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하나님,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먼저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코로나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아파하고 있어요. 빨리 이 코로나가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우리 전도사님 말씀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함께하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 모두를 만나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안녕하세요. 유년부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다들 잘 지냈나요? 친구들, 지난주에는 다른 지방에 눈도 왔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집에서 건강하게 지내고 있죠? 자, 우리 이제 예배 시간이에요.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텐데 어떤 친구들이 가장 예쁘게 예배 드리는지 하나님께서 다 지켜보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에서도 가장 멋지게 예배 잘 드리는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될 수 있죠? 좋아요. 그렇다면 우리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볼 거예요. 우리 오늘 들을 말씀을 직접 찾아보겠습니다. 짠! 유년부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볼 수 있는 자기 성경이 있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 각자 집에 있는 성경을 꺼내서 함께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짠! 여기 있어요. 자, 우리 다 같이 함께 찾아볼 거예요. 전도사님도 함께 찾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인가요? 맞아요. 바로 에베소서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찾아서 같이 읽을 텐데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친구들은 화면을 잠깐 일시 정지해놓고 직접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잘 모르겠다면 주위에 있는 부모님께 함께 도움을 구해보세요. 자, 그렇다면 우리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말씀을 다 찾았나요? 그렇다면 우리 같이 천천히 읽어볼 거예요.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아멘.
빛으로 살아요. 바울 선생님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말하였어요. 에베소 교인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여러분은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새로운 모습으로 사는 건 빛으로 사는 것을 이야기해요. 바울 선생님이 빛으로 사는 게 어떤 것인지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어요.
한 아이가 엄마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빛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혼이 날까봐 무섭거나 남들이 나를 미워할까봐 겁이 나도 사실대로 이야기해야 해요. 빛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에요. 사람들이 화를 내며 싸우고 있어요. 하지만 빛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화가 난 마음을 오래 가지고 있지 않아요. 너무 화가 나는 상황이라도 화를 풀려고 노력해야 해요. 빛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화를 풀고 사과하는 사람이에요. 어, 물건을 훔치려고 하고 있어요. 하지만 빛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남의 것을 훔치지 않아요. 남의 물건이 아무리 갖고 싶어도 도둑질은 하면 안 돼요. 빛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남의 것을 훔치지 않고 자신의 것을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주는 사람이에요. 돈이 아주 많은 남자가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을 갖게 해달라고 우상에게 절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빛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 아닌 우상을 섬기지 않아요. 우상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죄예요. 빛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빛으로 사는 게 어떤 건지 잘 들으셨죠? 저는 여러분이 착하고 정의롭고 거짓 없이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은 모두 빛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유년부 친구들, 우리 먼저 오늘의 말씀 제목을 같이 읽어볼 거예요. 짠! 화면에 나타났죠? 우리 이 말씀을 천천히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나는 빛의 자녀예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이제 아까 함께 읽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오늘 함께 본 영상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지 한번 천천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친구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주인공이에요. 바로 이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바로 그 편지의 내용이 오늘 함께 읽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친구들, 이 편지의 내용에 바울이 어떻게 썼는지 기억하나요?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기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적고 있어요. 우리 한번 살펴볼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죄의 모습을 버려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로 예수님처럼 빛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이에요. 예수님처럼 빛으로 살아가는 삶은 과연 어떤 삶인가요? 첫 번째, 거짓말을 하지 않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실수로 또는 자기 잘못으로 부모님께 혼이 난다 하더라도 거짓말하지 않고 진실되게 이야기해야 해요. 바로 그렇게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이야기하는 것, 그것을 첫 번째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잘못한 사람에게 화내지 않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잘못한 사람에게는 용서하고 함께 화해해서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물건을 보고 헉, 우와, 저거 정말 좋은 물건이네 하고 욕심이 생겨서 그 물건을 훔쳐오는 것도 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과 자신의 물건을 같이 나누어서 쓰는 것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친구들, 이 내용들이 기억이 나나요? 그리고 친구들, 가장 중요한 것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과연 잘 들었나요? 무엇이 있었죠? 맞아요. 바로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맞아요, 친구들. 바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빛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을 섬기지 않는 것, 그것은 당연한 이야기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빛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에요. 바울은 편지에 이렇게 썼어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빛의 자녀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오늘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살아야 돼요. 예수님처럼 정의롭고 착하고 거짓말하지 않는 삶이에요. 우리는 교회에서뿐 아니라 집에 있을 때에도 학교에 있을 때에도 친구들과 있을 때에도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돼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빛으로 살아가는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과연 얼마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번 주 미션을 주겠어요. 자, 우리 지난주 미션은 하나님의 말씀인 Bible chant를 날마다 자기 전에 듣고 자는 거였어요. 지난주는 잘 했나요? 이번 주도 똑같이 말씀을 외워야겠지만 하나 더! 우리는 이번 주 거짓말하지 않기로 해요. 우리 이번 주에 거짓말하지 않기라는 이 미션을 행하기 위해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내가 해야 되는 숙제를 안 하고 놀아서 거짓말을 하게 될 수도 있고, 또 동생이랑 언니 오빠랑 놀다가 장난치다가 거짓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친구들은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번 주 꼭꼭 미션을 기억해서 지켜보기로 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이 시간 오늘 들은 말씀을 잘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무릎 꿇고 기도손하고 다 같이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빛의 자녀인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간 예수님처럼 저희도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짠짠 퀴즈예요. 오늘 들은 말씀을 얼마나 잘 듣고 이해했는지 집중해서 예배 드렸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써서 빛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준 바울에 대해서 오늘 함께 말씀을 들었어요. 그렇다면 여기 있는 이 그림자의 주인공은 과연 어느 그림일까요? 맞아요. 첫 번째 그림이죠. 바울이 가르쳐준 것처럼 착하고 의롭고 정직한 빛의 열매를 맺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되어주세요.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짠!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예배를 잘 드렸죠? 자, 친구들 지난주에 예배 인증샷을 보내달라고 했는데 정말 많은 친구들이 예쁘게 예배드리고 그 예배 모습을 보내주었어요. 우리 나중에 광고 끝나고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의 첫 번째 광고도 짠! 인증샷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처럼 이번 주도 예쁘게 예배드리고 있는 모습을 사진 또는 동영상으로 보내주세요. 우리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난주와 동일하게 Bible song challenge예요. 지난주 짠짠 미션은 자기 전에 항상 Bible chant를 어, 보고 자는 거였는데 이번 주도 동일하게 매일매일 한 번씩 봐, 보고 자는 걸로 해요. 그래서 일월 끝나기 전에 다 같이 이 말씀을 암송하는 거예요. 다 같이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번 주도 열심히 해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은데 친구들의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 그리고 친구들은 어떻게 생겼는지 전도사님과 선생님이 너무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친구들의 사진과 기도 제목이 필요합니다. 지난주에 보내준 친구들은 이번 주는 안 보내줘도 돼요. 아직 보내주지 않은 친구들 꼭 보내주세요. 친구들의 예쁜 웃고 있는 모습, 그리고 친구들의 기도 제목 꼭 보내주시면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함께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광고사항을 친구들 기억해서 이번 주도 꼭 보내주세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지난주 친구들이 보내준 예배 인증샷을 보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먼저 인사할게요. 안녕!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이 나를 새롭게 해. 우리를 소금으로 변화시키는 예수님, 그분이 나를 새롭게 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소금이 되게 해.